익혀준대. 구워서 준대.
가격 굽기만 하면 되는 거야?
여기서 익혀 쪄가지고 굴 10,000원이래. 쪄가지고 접시에 담아서 줘. 사장님 혹시 굴 쪄주나요? 굴 안 쪄요? 아, 안 쪄주는 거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안 쪄준대. <laughs>
10,000원 사가지고.
뭐 여기 많다. 이 간재미.
이거 좀 아감이야? 눈 깜빡거리는 것 같지 않냐?
그러게. 아, 눈이 아니라 아가미네.
그러니까 눈 깜빡거리는 것 같다고.
눈 깜빡거리는 것 같다. 눈 깜빡거리는 것 같다, 진짜. 여기 많이 파네. 우럭, 도다리. 저기서 오늘은 좀 많이 들어왔네.
저번에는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아.
저번에는 별로 없었어.
해삼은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? 얘는 왜 이렇게 혼자 뒤집어져 있냐?
놀래미가 많네. 우럭이랑 갑오징어, 광어.
그거 진짜 눈 깜빡거리는 것 같다. 아무리 봐도.
그지?
이거 다 그냥 갑오징어겠지?
사장님 우럭 얼마씩 해요? 30,000원 키로당? 아, 광어도 30,000원? 간재미는 얼마씩? 간재미.
간재미는 뭐 10,000원짜리도 있고 두 마리고 15,000원.
두 마리? 알겠습니다.
자연산 잡으신 걸 거 아니야?
여기는 다 자연산이야. 근데 소매 가격이랑 비슷한데? 아, 비싸네. 사장님 도다리는 얼마씩 해요? 25,000원? 도다리가 철이라서. 놀래미 이게 서해라서 그런지 좀 납작한 애들이 많이 판다. <laughs> 야, 여기 많다 오늘 고기가. 그지?
갑오징어인데 주먹 쥐고 있는 것 같지 않냐? <laughs> 갑오징어.
<laughs> 갑오징어 얼마씩 해요 얘네?
갑오징어 3만 원인데 25,000원.
아, 뭐 그냥 회로 떠줘요?
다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많이 나와요.
한 번만 보고 올게요. 도다리. 쭈꾸미네. 놀래미 이거 우리가 먹었던 건데. 이게 날씨에 따라서 여기는 많을 때가 있고 적을 때가 있더라고요. 약간 이런 느낌. 와.
아. 소라 셰루질 할 때 저런 거 소라 잡고 싶었는데. 근데 많이 싸진 않다 여기. 삼식이네? 삼식이죠? <laughs> 삼식. 놀래미는 얼마씩이요? 25,000원? 아. 네. 숭어가 큰 게 잡혔네.
양이 많아. 한번 잘하고 가져가셔도 되고 안 가져가셔도 되고.
예, 망둥어다. 네. <laughs> 거기 김포에서 봤던 애들. 못생긴 애들. 얘네와 진짜 생긴 거 와, 진짜 어떻게 할 거야. <gasps> 얘 크다, 광어. 와. 놀래미도 30,000원씩 한대. 키로당. 가격을 그냥 마리에 얼마 이렇게 치면 편할 텐데. 여기 있네, 고동이네. 갈매기. 갈매기.
왜 이렇게 있는 거야?
야, 얘는 왜 이렇게 몰리는 거야?